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는 어, 곱창김 판매하겠습니다. 곱창김 한 톳에 백 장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팔 속, 팔 속짜리 곱창김이거든요. 그래서 팔 속짜리는 사백이십에서 사백사십, 많게는 사백오십까지 나오는 빵 좋은 겁니다. 이거는 지금 비닐 빼고 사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는 아주 좋은 곱창김입니다. 어, 물김인데요. 곱창같이 생겼다고 해서 곱창김이라는데 곱-, 이 물김이 백 퍼센트 곱창김, 곱창으로 만든 물김입니다. 곱창김입니다. 어, 한 톳에 삼만 칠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맛있다고 제, 제 주문 많이 들어오시고요. 선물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어, 곱창김 구워 드시거나 뭐 이제 김가루 해 드시거나 김국 해, 해 드셔도 되고요. 어, 간장에 그냥 싸 드셔도 좋고요. 곱창김 한 톳에 삼만 칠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참조기입니다. 지금 말려서요. 이제 열 마리씩 진공 포장을 할 건데요. 이게 지금 가정용 머리에서 꼬리까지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내로 나오는 가정용 참조기로 만들었습니다. 이거 열 마리 한 세트 하면은 일 점 이 킬로그램 이내에 나오더라고요. 일 점 일 킬로그램에서 어, 이거를 스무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오천 원, 사십 마리 하시면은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머리에서요, 내장까지 다 깨끗이 해가지고 그냥 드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다른 손질 필요 없이 간도 삼삼하게 잘 해놨습니다. 반건조 참조기 스무 마리에 삼만 오천 원, 사십 마리에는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절병어입니다. 많이 찾아주셔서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데요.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많이 말렸는데 맛있대요. 진짜 튀기듯이 이렇게 기름에 튀겨 드시면은 딱 저기 살만 뜯어져 나오니까 애들한테 주기도 편하고 간도 삼삼하니 맛있다고 계속 사러 오시거든요. 저희 목포 분들은 그냥 직접 어떤 분들은 오, 오셔서 사는데 맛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두절병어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민어, 이제 반건조 민어 오 미짜리는 이제 또 다시 준비 중이고요. 지금 이게 사이즈가, 어, 머리에서 꼬리까지 삼십오 센티미터 내로 되는 거고, 세 마리 한 세트가 일 킬로그램가 넘습니다. 이거는 세 마리 한 세트에 삼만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맛있다고 진짜 그냥 이렇게 주문도 많으시고요. 친척분들한테도 보내시고요. 어, 반건조 민어 세 마리 일 킬로그램 이상 삼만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거든요. 황석어, 반건조 황석어 말리고 있는데 꼬실꼬실 잘 말리고 있어요. 지금 주문이 들어와서 계속 말리고 있는데요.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졸임해 드시면 정말 맛있고요. 보시면 사이즈 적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아주 꼬들꼬들하게 말려서 이제 이거 더 말려가지고 보내드릴 건데, 이거는 푸석푸석 꼬실꼬실하게 말려야 씹는 맛이 좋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황석어 졸임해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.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